네, 안녕하세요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믿차의 카스타일러 예지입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닛산의 알티마 모델입니다. 알티마 이 점 오 모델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제원 이천십육 년도 시월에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사 년 정도 됐는데 사만 오천 킬로미터. 어, 주행거리 좋습니다. 주행거리 좋고요. 제일 중요한 가격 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이 닛산 알티마 또 이 차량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여러 가지 자료들을 찾아봤죠. 찾아봤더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어, 차체 강성이 좋다. 미국 아이아이에이치 테스트에서 이 안전성 부분에서 최고 등급을 받은 차량이라고 합니다. 안정성을 중시하시는 분들이라면 제 생각에 이 알티마 차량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, 어, 약간 일본 차종과 비교하겠다 하면은 도요타 캠리 그리고 혼다 어코드 차량과 조금 비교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. 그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신차가 나왔을 당시에도 옵션은 훨씬 더 좋은데 가격은 조금 더 낮았던 차량이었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차량입니다. 자, 가격 천삼백오십만 원에 안쪽에 정말 옵션 빵빵한 차량을 갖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차량 제가 먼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제가 보통 차량을 탑승을 해가지고 시동을 많이 걸거든요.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, 이 에스엘 기본 모델부터 원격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. 걸어볼까요? 자, 문 잠그고 이렇게 원격 시동 버튼을 누르면 시동 걸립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타고 있는 퓨전 같은 경우에도 네, 퓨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딱 지하 주차장 나와가지고 바로 그냥 버튼 누르고 시동 켜놓고 이제 차로 가거든요. 저처럼 이렇게 원격 시동 켜가지고 미리 그냥 차 시동 켜놓고 차에 가서 이제 버튼 누르고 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원격 시동 거는 거 좋아해요. 근데 이런 모델, 이런 옵션 같은 게 기본 트림부터 장착이 된다는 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앞쪽에 이제 휠 타이어도 한번 보여드리고요. 네, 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것도 저 영상에서 정확히 나오니까 보시고, 네, 휠 상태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뭐 조수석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네. 이게 처음 시동을 걸 때는 문을 잠근 상태에서 걸어야 돼서, 네, 이렇게 지금 운전석 쪽에도 이렇게 좀 파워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우리 가죽 사용감 같은 것도 한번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사 년 된 차량이니까 제가 볼 때 사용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
자, 또 우리 이천오백 씨씨 중형 세단이죠. 뒷좌석 공간 얼마나 되는지 한번 또 확인하고 싶은데, 네, 뭐 이 정도 되고 있습니다. 보통 중형 세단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, 어, 뒷좌석도 되게 깔끔하고요. 뒷좌석은 별로 누구 많이 안 타신 것 같아요. 뒷좌석 가죽 상태 좋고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 인 가족 탑승하시기에도 괜찮은 중형 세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위쪽에 뭐 시-, 직물 이런 것도 다 깔끔하고요. 네. 그리고 저는 좀 뒷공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닛산 알티마 이 점 오 에스엘 모델이고요. 주차 뒤에 공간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뒤에 공간도 잘 빠졌네요. 네. 뒷공간도 넓게 지금 트렁크 공간 빠져 있어서 이제 편하게, 어, 짐 같은 거 싣고 다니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조수석, 어, 운전석 탑승을 해서 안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대충 시동을 이렇게 걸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한 번 더 버튼을 누르고 이제 차량을 출발하시면 되고요. 어, 안쪽에 대시보드도 그렇고 센터 fascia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 깔끔한 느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또 뭐가 있을까? 뭐 열선 시트 같은 경우는 다 들어가 있고요. 뭐 위쪽에 이렇게 버튼 같은 거 화장 거울도 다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열선 스티어링 휠도 지금 들어가 있네요. 저는 이 겨울에 운전할 때 이, 어, 열선, 핸들 열선이 없으니까 사실 손이 되게 많이 시린 경우 많거든요. 저는 열선 시트, 아, 열선 스티어링 있는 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네, 운전석도 가죽 상태 깨끗합니다. 이제 아무래도 그 주행거리가 얼마 되지 않고 연식도 얼마 되지 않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차 외관, 내관 컨디션 좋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보신 거 닛산 알티마 이 점 오 에스엘 모델이고요. 연식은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이 된 가솔린 차량 모델입니다. 가격은 천삼백오십만 원에 에스엘 같은 경우에는 앞에 뭐 엘이디 헤드램프, 오토 헤드램프, 이런 원격 시동 키 등등 되게 많은 풀옵션이 거의 옵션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은 가격 대비 옵션이 좋은 차량 선택하고 계시다면은 이 닛산 차량도 한번 선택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구매는 언제나 믿고 사는 중고차 믿차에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